요즘 우리 새벽 시간에 요한계시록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때에 벌어질 이야기들을 들으면서 오늘날의 모습과 너무 흡사한 것을 느끼면서 깜짝 놀랄 때가 있습니다. 호주에 큰 산불이 일어나서 몇 달 때 이제는 정리가 됐지만 불에 타버렸습니다. 이렇게 전염병들이 세계를 돌고 있습니다. 아프리카 이쪽에는 정말로 수많은 메뚜기 때문에 정말로 모든 것이 초토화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기근과 전쟁 이런 것들은 정말 성경에 나오는 마지막 때의 모습과 너무 비슷할 때에 요한계시록은 우리에게 많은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 중에서 라오디게아 교회라고 하는 곳을 이야기한 예수님의 말씀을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계시록에 등장하는 소아시아의 일곱 개 교회를 하나하나 짚어보면 그래도 내가 이런 일은 참 잘했다, 이런 거는 넌 정말 애썼어, 이렇게 수고한 것은 내가 안다. 그런데 이런 거는 잘못하고 있어, 네가 첫사랑을 잃어버렸어, 그래서 이거를 찾아야 돼. 그렇게 보통 책망을 듣습니다. 칭찬을 들은 다음에 책망을 받지요. 그런데 라오디게아 교회는 단 한 군데의 칭찬을 받지 못합니다. 어쩌면 일곱 개 교회 중에서 단 한마디의 칭찬도 듣지 못한 교회, 아무리 눈 씻고 찾아봐도 칭찬할 것이 없는 교회, 정말 기가 막힌 교회지요. 어떻게 라오디게아 교회가 그런 지경에 이르렀을까? 그런데 아이러니한 것은 이 라오디게아 교회는 당시에 가장 부유한 도시에 있었던, 가장 잘 사는, 정말 부족할 것이 없는 그런 도시에 있었던 교회였습니다. 값비싼 의복, 그리고 금융, 그리고 의약품 제조 이런 것을 통해서 라오디게아는 아주 부유한 도시였고, 라오디게아 교회는 그 소아시아 일곱 교회 중에 어느 교회보다도 부유한 교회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교회는 칭찬은커녕 주님께서 그 미지근함에 입에서 토해내시겠다고 말씀을 한 거죠. 다른 교회들처럼 교회에 고난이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핍박이 있었던 것도 아닙니다. 교회가 가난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나는 네 행위를 안다. 네가 차지도 뜨겁지도 않으니 나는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했으면 좋겠다. 네가 계속해서 미지근하다면 나는 너를 내 입에서 토해버리겠다. 다른 교회 표현으로 하면 내가 촛대를 옮기겠다고 말씀하는 거죠. 라오디게아 근처에 한 십오 리 이십 리쯤 떨어진 곳에 히에라볼리라고 하는 곳에서 온천수가 솟아나면 수로를 통해서 그것이 라오디게아까지 오는데, 오는 과정에 그 뜨거웠던 온천물이 미지근해진 거지요. 주님께서는 그런 특성을 관련시켜서 라오디게아 교인들의 믿음을 미지근하다라고 요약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미지근한 믿음은 사실은 믿음이 아닌 것이지요. 이것도 저것도 아닌 것은 진짜가 아닙니다. 더 큰 문제는 뭐냐? 진짜가 아닌데 진짜인 척 하는 것이지요. 더 큰 문제가 뭔지 아십니까? 진짜가 아닌데 내가 진짜인 것처럼 생각하고 사는 거죠. 우리의 신앙을 한번 돌아봅니다. 우리 교회는 백십오 년의 오랜 전통을 갖고 있고 우리도 수십 년 동안 신앙생활 착실하게 해왔습니다. 그런데 우린 과연 뜨거운가? 우리는 그리스도의 그 뜨거운 피가 여전히 내 가슴을 뜨겁게 하고 있는가 하는 것이죠. 요한 웨슬레는 가슴이 뜨거워지는 그 경험을 통해서 세상을 바꿉니다. 미지근해지면 어떻게 달라질까요? 디모데후서 삼 장 오 절에 나오는 말씀처럼 우리가 겉으로는 신앙심이 있는 듯 보이지만 그 능력을 거부하게 됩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칠 절에는 늘 뭔가를 배우기는 배운 것 같지만 진리를 전혀 깨달을 수 없다는 것이지. 거룩한 양심도 사라져버리고 역사를 꿰뚫어보는 예언자적인 시야도 사라져버립니다. 우리는 불의를 보아도 더 이상 분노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예배를 통해서 뭔가 삶의 중요한 변화가 일어날 거라고 하는 기대도 하지 않습니다. 라오디게아 교인들의 믿음은 그저 별일 없이 사는 겁니다. 그저 이대로만 됐으면 좋겠다. 나는 부족한 것이 없으니까, 이제 세상적으로 먹고 사는 게 충만하니까 나는 부족한 것이 없으니까 그냥 편안하게 아무 일 없이 이렇게 살았으면 좋겠다 하는 거죠.
복음이 가르치는 대로 내가 누군가를 위해서 자기를 희생하는 것 기대하지 않습니다. 그저 이저 저도 아닌, 그저 아무 일 없이, 그저 별일 없이, 그저 이렇게만 살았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뜨거움도 사라지고 열심도 사라져버립니다. 며칠 전에 칠십오 년 전 일제시대에 암울했던 시대에 주기철 목사님이 하셨던 설교문 하나를 보았습니다. 천구백삼십오 년 십이월 칠일 평양신학교 학생부흥회에서 젊은 주기철 목사는 일사각오라고 하는 제목으로 이렇게 설교하셨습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그리스도의 사람은 살아도 그리스도인답게, 우리가 죽을지언정 그리스도인답게 죽어야 합니다. 죽음이 두려워서 예수를 저버리지 맙시다. 풀의 꽃같이 시들어 떨어질 목숨을 아끼다가 지옥에 떨어질까 두렵습니다. 더럽게 무릎 꿇고 사는 것보다 차라리 죽고 또 죽어 주님을 향한 각오와 다짐과 믿음을 지켜갑시다. 소나무는 죽기 전에 찍혀야 시퍼렇고 백합화도 시들기 전에 떨어져야 더 향기롭습니다. 이 몸도 시들기 전에 주님의 제단에 드려지기를 바랄 뿐입니다. 세례 요한도 스데반도 모두 청장년 때에 뜨거운 피를 흘려 주님을 향한 그들의 다짐을 지켜 나갔습니다. 요즘에 하시는 목사님들의 설교를 제가 보고 읽으면서 칠십 년 전에 일제시대 때 했던 이렇게 뜨거운 설교를 요즘은 들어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얼마나 뜨거운 믿음입니까? 그리고 그는 그렇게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는 예수를 믿어서 복을 받고 그럭저럭 그저 편안하게 잘 사는 것을 넘어서서 나는 주님의 제단 앞에 제물로 드려지기를 바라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라오디게아 교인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라오디게아 교인들만 그렇지 않은 것이 아니라 우리들의 실제 모습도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처음부터 라오디게아 교회가 그랬을까요? 처음부터 미지근했을까요? 아마 그렇진 않았을 것입니다. 변질된 것이죠. 그 변질된 이유가 뭘까? 십칠 절에 그 대답의 열쇠가 있습니다. 십칠 절에 그들은 뭐라고 생각하냐 하면 우리는 풍족해서 부족한 것이 조금도 없다.
우리는 넉넉해서 우린 세상적으로 부족한 것이 없다는 것이지요. 그게 미지근하게 된 결정적인 이유가 되는 것이죠. 사람이 가진 것이 많아지면 복음이 갖는 희생적인 그 말씀들이 불편해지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부담스러워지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이 싫어집니다. 자기 자신의 개인의 행복과 편안함에 집중하게 되지요. 뜨거운 신앙은 식어버리고 경건의 모양은 있지만 경건의 능력을 상실하게 됩니다. 복음에 의해서 변화되는 사람이 아니라 우리가 복음을 변질시켜버리지요. 옛날식으로 말하자면 우리는 영적인 헝그리 정신을 잃어버렸습니다. 죄와 더 이상 싸우려고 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운동할 때에 공격이 최고의 수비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저 지키려고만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공격하지 못하는 것은 어떤 것이든지 간에 결국 모든 것을 잃게 되어 있습니다. 중국의 만리장성을 쌓아서 자기들을 지키려고 했지만 지키지 못한 것과 마찬가지죠. 예전에 우리가 어려울 때에, 교회가 어려울 때에 교인들은 그렇게 죽을 각오 뜨거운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우리를 지켜왔는데 그보다 훨씬 형편이 좋은 오늘날의 우리들의 모습은 그분들보다 더 낫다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들보다 더 뜨겁고 그들보다 더 열심을 갖고 있느냐 하는 것이지요. 히브리서 십이 장 사 절에 보면 너희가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 싸우지 않는다는 것이죠. 여기서 말하는 피가 뭡니까? 생명이지요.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뭡니까? 생명이지요. 성경은 피를 생명으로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피를 먹지 말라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럼 우리가 피 흘리면서까지 싸워야 한다고 하는 말은 내가 생명을 걸고 싸운다는 것이죠. 왜 생명을 걸고 싸울까요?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 생명을 걸고 싸우는 거죠. 신앙은 그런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위해서 자신의 피를 흘리셨습니다. 자신의 생명을 내어줌으로 우리를 살리신 거죠.
출애굽할 당시의 마지막 열 가지 재앙은 각 집의 맏아들을 다 죽이는 죽음이 이집트를 향해서 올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린 양을 잡아서 그 피를 문설주에 발랐습니다. 그래서 그 죽음의 사자가 그 피가 묻혀있는 문설주가 있는 그 집은 다 건너가서 피가 없는 집의 모든 장자를 다 죽이지요. 히브리서는 피 흘림이 없다면 사함도 없다 얘기합니다. 세상에 가치 있는 것들은 누군가의 피 흘림으로 지켜왔습니다. 교회는 순교자들의 피로 지켜왔고 민주주의는 피를 먹고 자라는 것이지요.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뿌려진 그리스도의 피는 뜨겁습니다. 그 뜨거운 피가 우리를 살린 것이지요. 죄와 싸움에서 항상 맥없이 넘어지고 우리에게 다가오는 위험 앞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우리들에게 그 피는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영도 목사님은 주님의 피에 대한 이런 기도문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눈물도 말랐고 우리는 피도 더욱 말랐습니다. 그래서 우린 무기력한 빈혈병자가 되었습니다. 피가 없을 때는 기운도 없고 맥도 없고 힘도 없고 담력도 없고 의분도 없고 화기도 없고 생기도 없습니다. 그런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피를 주사해 주십시오. 그래서 우리에게 새 기운을 얻고 화기와 생기가 있고 기쁨이 있게 하옵소서. 우리는 죄에게 잡히어 죽어가되 그 죄와 더불어 싸울 만한 피가 없습니다. 악마가 우리를 유린하되 그것을 분이 여길 수 있는 피가 없습니다. 주여, 우리에게 당신의 피를 주사해 주십시오. 그래서 죄악과 더불어 싸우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영혼이 원수 마귀를 격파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보혈의 피가 우리에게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우리가 주님의 피가 없다면 우리는 기꺼이 죽게 되었나이다. 당신이 십자가에서 흘린 피로서 우리를 채우소서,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이런 뜨거움, 이런 열정들, 주의 보혈로 말미암아서 가슴이 뜨거워지고 울었던 그런 마음들이 우리에게 남아있느냐 하는 거죠. 예수님께서 라오디게아의 교인들을 꿰뚫어 보시는 것이죠. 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는 풍족하여 부족한 것이 조금도 없다고 하지만 실상 너는 가장 비참하고 불쌍하고 가난하고 눈멀고 헐거벗었다, 빨개 벗었다, 부끄러운 줄 알아라. 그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우리가 보는 눈과 예수님이 보는 눈이 다른 것이죠. 라오디게아 교인들은 모든 걸 다 가졌습니다. 세상적으로 부족한 것이 없습니다. 성공한 인생을 사는 거죠. 편안한 인생을 사는 거죠. 좋은 옷을 입었겠죠. 좋은 집에서 살았겠지요. 예배도 거룩하게 드렸겠지요. 그러나 예수님이 볼 때는 너는 비참하고 불쌍하고 가난하고 눈멀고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 불쌍한 사람들. 자기 실상을 아는 지혜, 성령을 통해서 여러분의 자신의 모습을 볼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야, 너네 불쌍해. 너네 그지야. 비참한 거야. 그래서 너희들이 정말로 부유한 자가 되려거든 불로 정련한 금을 내게서 사. 금은 믿음을 얘기하는 거죠. 어떻게? 불로 정련한 거죠. 때때로 이런 위기가 오지요. 코로나만 오겠습니까? 이런저런 많은 위기와 어려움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든든하게 세워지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나를 지키실 거라고 하는 믿음, 세상의 어떤 가치관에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으로 우뚝 서 있는 사람, 하나님의 뜻에 아멘 할 수 있는 사람, 이것이 우리가 사야 할 정련된 금이라고 하는 거죠. 벌거벗은 수치를, 가, 수치를 가려서 드러내지 아니하라거든 흰옷을 사 입어라 그랬습니다.
큰 소리 땅땅 치고 사는 라오디게아 교인들에게 야, 너넨 영적으로 벌거벗은 사람이야. 창피한 줄 알아라 얘기하죠. 우리가 어릴 때 재밌게 읽었었던 안데르센 동화의 벌거벗은 임금님이라는 얘기 잘 아시지요? 어떤 임금님이 아주 옷 입기를 굉장히 좋아해서 날마다 좋은 옷을 입고 거울에서 보고 사람들이 어유 멋있습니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 임금이 있었는데, 어떤 머리 좋은 사기꾼이 그래? 가서 임금님한테 감히 사기를 치는 거죠. 나한테 천이 있는데 정말 기가 막힌 천이 있는데 착한 사람 눈에만 보이는 거, 그런 천이 있습니다. 임금님이 홀깃해서 억만금을 주고 그 옷을 맞춥니다. 사기꾼이 와서 옷을 다 재지요. 재고 옷이 다 됐다고. 그리고 임금님한테 와서 옷을 막 입혀주는 그런 시늉을 합니다. 임금님 눈에 옷이 보였을까요? 안 보였습니다. 그런데 안 보인다 그러면 어떤 사람 되는 거예요? 나쁜 놈 되는 거죠. 그래서 임금님이 좀 찝찝하긴 하지만 신하들을 부르죠. 야, 이 옷 어때? 신하들도 다 알고 있습니다. 나쁜 놈 눈에는 안 보인다는 거를. 그러니까 그냥 아유 임금님 정말 멋있습니다. 멋집니다. 그래? 그리고 팬티만 입고 이제 도시를 말을 타고 막 다니는 거죠. 옷 자랑하려고. 우리는 어떨까요? 멋져 보이십니까? 예수님이 우리의 영적인 상태를 봤을 때 우리는 어떤 옷을 입고 있을까? 정말로 성도다운 품격, 성도다운 인격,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 우리를 진심으로 아유 참 멋있습니다. 정말로 그리스도인 다우십니다. 권사님을 통해서 주님의 모습을 봅니다. 그럴 수 있느냐 하는 거지요. 주님의 마음, 주님이 살아가셨던 그 삶에 정말 흰옷을 입으시고 누가 봐도 그리스도인이라고 인정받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눈이 밝아지려거든 안약을 사서 눈에 바르라 그랬습니다. 당시 그 지역에는 안약으로 굉장히 유명한 도시였습니다마는, 그러나 그런 것을 생산하는 도시에 살고 있는 너희들은 영적으로 눈이 멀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영적인 분별력이 없는 것이죠. 어떤 것이 정말 중요하고 어떤 것이 중요하지 않은 것인지를 모르는 것이죠. 여러분의 눈에는 뭐가 보이십니까?
분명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것은 안 보이면 죽는 것입니다. 나만 죽습니까? 내가 인도하는 내 가정, 내 자녀, 우리들이 눈에 안 보이면 내가 섬기는 성도들도 다 깊은 구덩텅이에 빠지는 거죠. 우리가 지금 누구 눈으로 세상을 보고 있습니까? 신문, 방송, 주님의 안약을 사서 주의 말씀으로 여러분의 눈을 씻어서 주님의 눈으로 세상을 볼 수 있는, 세상을 분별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셔야 됩니다. 우리는 무엇을 보고 있고 무슨 소리를 들으며 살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피리를 불고 나팔을 불고 아무리 외쳐도 여러분의 귀에 꽂혀서 듣고 싶은 것만 듣고 있고 보고 싶은 것만 듣고 사는 사람, 우리에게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죠. 야, 너 눈 멀었어. 너 보이지 않잖아. 어떻게 살려고 그래? 오늘 주님께서 우리의 삶에 문을 두드리고 계시다 그랬습니다. 두드리는 거죠. 아무개야, 나 들어가고 싶어. 나 너와 더불어 먹고 마시고 싶어. 내가 세상에서 이긴 자가 되게 하려고 해. 좀 문 좀 열어, 문 좀 열어. 주님이 우리의 문을 두드리고 계신 거죠. 문을 열은 사람은 삽니다. 문을 열은 사람은 주님이 우리 안에 들어와서 우리와 함께 먹고 마시고 우리를 승리하게 해서 하나님의 보좌에서 영원히 살게 하십니다. 그러나 미지근한 신앙을 가지고 문을 열지 않으면, 세상에 부요한 것을 자랑하며 살면 그 인생은 실패한 인생으로 끝나고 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라오디게아 교회를 책망했던 주님의 음성을 오늘 내게 하는 말씀이라 생각하고, 주님이 그래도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책망하시고 야단치시고, 우리가 자식을 때렸다고 마음이 기쁩니까? 우리가 자식을 때리고 돌아서서 우는 게 부모의 마음인 것처럼 우리를 책망하는 이 책망은 하나님의 눈물이라 생각하시고 조용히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주님을 여러분의 마음에 모셔서 정말로 가슴이 뜨거운 사람, 일사각오의 사람, 주님과 함께 살아 승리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